튀르키예는 무슬림이 다수인 국가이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자유로워요?
아, 이것은 이제 여기서 이제 이슬람 국가라는 정의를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슬람 국가라 하면은 이슬람을 이제 국교로 삼고 있고, 그다음에 이슬람 율법 중에 샤리아라고 하는 법이 있는데 그런 법 체계를 이제 집행하는 국가를 이제 이슬람 국가라고 볼 수 있는데, 튀르키예는 공화국이 들어서고 난 후에 23년에 28년도에 국교를 없앴습니다.
네.
이슬람교라는 국교를 일단 없앴고요. 헌법상 샤리아 법도 없앴습니다. 없애고 유럽의 법률을 들어와요. 그러니까 인간의 만든 법을 채택합니다.
네.
그리고 1947년도에 결정적으로 세속 국가라는 것을 헌법에 못을 박아 넣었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전 세계 무슬림이 굉장히 한 20억 되고 나라도 많으니까 이 나라들이 전부 다 이슬람만 믿는 나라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전 세계에서 자국민 중에서 국민의 50% 이상이 무슬림인 국가는 48개국이에요. 그리고 그 나라들 중에서요, 이슬람을 국교라고 못 박은 나라는 27개밖에 안 됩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시리아까지 하면 28개 국가가 될 거예요.
네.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무슬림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국가가 밖에서 보면 무슬림 다수 국가지 여기는 이슬람 국가가 될 수 없는 게 국교가 이슬람이 아니에요. 국교가 없어요.